안녕하세요 여러분, 중훈입니다.
또 기다려가는 그런 노동 공급의 욕구는 많은 반면에 그만큼 이제 노동 수요가 따라주지 못하는 과정에 대해서 발생했고 실업자 증가와 실업률 상승을 이끌, 이끌었고.
엄마몰래 tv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유튜브? 유튜브로 볼 건데요. 채널 유튜브로 보도록 하죠. 유튜브 뭘 볼 수 있는지 시청자 여러분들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통계청은 인구가 줄었다는 것만으로는 실업자 수 부분을 설명하기 어렵다고 밝혔습니다. 에스비에스 김정우.
네, 유튜브 그 어떤 걸 볼 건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러자 김동연 경제부총리는 최저임금 인상 속도를 조절하는 방안을 청와대와 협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티비로 보는 거 신기하죠 여러분? 그죠?
자, 그런데 내년 최저임금은 이미 팔천삼백오십 원으로 결정돼 있어서 이걸 돌이킬 수는 없는 상태입니다.
유튜브 들어가면 돼요. 오케이 버튼 줄 거예요.
때문에.
네, 보세요. 안 보이네. 여보세요? 빰빠밤. 어, 끈적끈적. 빠바바밤. 그리고 또 감옥 탈출도 있고, 도티 잠들. 하, 신기하죠? 이거 떨어지면 안 돼요. 큰일 나요. 깨져요. 박살내요. 큰일이에요, 큰일. 자, 이렇게 휴대폰을 갖고 그럴 거예요. 아이씨, 매워. 그리고 지금 음악도 있는데 방탄소년단 들려드릴까요? 방탄소년단, 그리고 몰랐니? 몰랐니도 있네. 얘 들려, 들려드릴까요? 한번 보시죠. 티비세 유명한데 그래도 볼까요? 재밌으니까. 소녀시대예요. 오, 유명해. 오, 여러분 소녀시대 아시는 분 있으세요? 모르신 분도 있을 거예요. 끝까지 봐주세요. 이 티비를 한번 보시죠. 보시죠. 엄마가 이거 좋아하셔. 죄송합니다. 오, 라라라라 몰랐니? 그냥 부른 거예요. 저 이 노래 몰라요.
예쁘시죠? 소녀시대 누구가 더 예쁘신가요? 고르세요. 꽃이다. 오, 예. 오, 오! 지금 곧 있으면 자는 시간이죠? 여덟 시 반이 되면? 아홉 시에 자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아이들. 아이들. 오. 오. 아. 음, 오! 딴, 따다, 따, 빠바, 빠, 따다, 따. 아. 네. 이전 누르세요. 이거. 어? 사이렌. 진짜 키보드 눌러야 된다. 이거 들을까요? 사이렌 선미예요. 에치. 감기 걸릴 수도 있으니 조심하세요. 감기 조심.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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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이거 보고 해, 방탄소년단 틀어볼까? 여기 자막 보이시죠? 어, <laughs> 오, 대박이에요. 이런 적 처음 봐. 까꿍. 오! <laughs> 좋죠, 여러분? 오, 굿. <laughs> 처음 봐. 세탁기에 왜 이리 올라간 거. 물에다가 하는 거 처음 봐. 실제로 그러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그냥 뮤직비디오예요. 안 돼. 금지됐다. 탈출이다. 어, 감옥에 갇혔다. 빨리 탈출해야 된다. 어떡해. 그냥 잘라서 할까? 이 테이프를 잘라서 탈출해라. 탈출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내 생각에는. 오, 오, 좋다. 어, 기다리고 기다리는 방탄소년단! 우! 방탄소년단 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버튼 누르자. 자, 방탄소년단 한번 보시죠. 일단 볼까요? 오, 일단 화면 보여드리도록 하죠.
잘 나와. 개고미 아리스! 개고미 아이돌! 나 이거 알아요, 여러분. 코넥동 규현이 형아도 이거 아세요? 형아, 이 노래 들어봤대요. 아로왜 넌 항상 나로 왜 손깍질해? 너무나 욕하는 넌 나야 촥! 그 이 여자 노래 I wanna know wanna wanna wanna. 여러분이 기다리던 방탄소년단 다 아시죠? 큐큐 let's go let's go 까꿍. 잘생겼다. 어, 어, 우와. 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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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무서워, 어, 우와. 어, 어, 우와. 어, 어, 우와. 어때? 앙팡맨, 앙팡맨. 볼에 공유몽, 퐁맨. 예. 예. 완전요, 완전요, 완전요. 삐! 우, 아치고, 저치고, 이는 내 셔라. 저비, 저비, 저비. 그, 또, 오, 내가 놀래, 셔라, 예. 이렇게 쌈멜라 마다. 어, 상어다! 물고기야, 상어. 상어 무서워. 오, 이거 어려웁니다, 춤이. 좀. 춤이 어렵다고 합니다, 제 생각에는. 오. 이거 뮤직비디오예요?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와, 커지는 거 이거 실제로 그렇지 않아. 오. 익숙해, 익숙한 팍까지. 태어! 이게 스타밀라 비마사. 와. 이게 스타밀라.
우와, 탕미라 팅미라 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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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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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서. 오! 유종근 티비 이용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유종근 티비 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엄마 몰래 유튜브 보기 잘했습니다. 티비로 유튜브 보기 잘했습니다. 그럼 안녕. 죄송합니다.